지금 뭐 하시려고요?
이걸로 지금 현관에 발판을 좀 이렇게 만들려고.
직접 만드세요?
네, 직접 이제 만들려고. 여기 현관 사이즈가 있어서 사이즈에 딱 맞는 것을 맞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딱 맞게 하려고 제가 직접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원래 이런 걸 좀 잘 만드세요?
아니요, 이런 거 안 해봤죠. 일단은 해보는 거죠. 이렇게 해보면 처음에 하기 전에 이제 머릿속으로 구상을 하겠죠. 구상을 하고 구상한 대로 이렇게 만들어 보면은 만들어져요. 그래서 실수할 때도 있고 잘 만들어질 때도 있고. 한 번도 안 해본 일에 대해서 한 번도 안 하는 것은 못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. 한 번도 안 해본 건 안 해봤다는 사실하고 할 줄 모른다는 사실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거든요. 이 발판인데 발판 많잖아요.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어떻게 생긴 게 보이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생긴 대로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왜냐면 이게 이런 걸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. 이것보다 이제 더 이런 것은 눈에 보이는 거고 눈에 안 보이는 것도 그럴 거예요. 명상 깨달음 근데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. 근데 가만히 보면 우리 마음속에 그 길이 이미 있겠죠. 그래서 생각해보면 제일 처음에 이런 걸 제일 처음에 만든 사람은 뭐 보지도 듣지도 않았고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. 그 사람 어떻게 만들었겠어요? 근데 만들어냈잖아요. 우리는 이제 그게 이제 괜찮으니까 따라서 하는 거고, 명상이 수행 깨달음 길도 제일 처음에 한 사람이 있잖아요. 근데 누군가 뭐 듣지도 보지도 않았잖아요. 근데 해냈잖아요. 근데 뭐 그러면 다른 사람은 그 이후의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? 그도 그와 같이 할 수 있지 않겠어요?
신중하게 하세요.
그러면 각이 틀려요.
발판 하나 다 금방 만들었잖아요.
오, 완성이에요?
네, 완성이.
되게 전문 목수 같으세요.
여기서 뭐 살다 보면은 뭐 사람이 그냥 숲속에서 살 수 없으니까 집을 지어야 사니까 집 짓는 일도 했고, 먹거리가 있어야 되니까 뭐 내가 쌀농사까지는 안 하지만은 채소 같은 것은 이제 심어야 되니까 그런 거 심고. 원래 대중생활 하면서 동굴 생활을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혼자 사는 것하고 더불어 사는 것하고 학습 과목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혼자 사는 걸 원만하게 잘 해낼 수 있으면은 더불어 사는 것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가지 다 이렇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있으면 이제 항상 혼자 있는 게 사람들이 또 찾아오게 되면은 함께 있게 되잖아요. 함께 있으면은 함께 있는 대로 그냥 함께 있고, 혼자 있으면은 혼자 있게 되는 그대로 혼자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상황이야 인연 따라서 그때그때 자연스럽게 발생하니까 어거지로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지금은 다 혼자 안 있잖아요. 같이 있잖아요. 이런 대로 좋고, 또 이제 가시고 나면 혼자 있겠죠? 그럼 그대로 좋고. 그걸 이제 혼자 있을 때 자꾸 이제 또 함께 있음에 대해서 기다리게 되면은 그것도 번뇌잖아요. 둘 중에 한 가지만 계속 지속될 수는 없을 거예요. 아마 그 누구라도. 시간이 길고 짧으면 있겠지만은 그 현재 내가 처한 상황에서 순응한다고 할까? 내가 현재 있는 상황에 있는 긍정하고 받아들이고 거기서 이제 이렇게 평온과 자연스러움을 찾아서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할 것 같아. 겨울에는 겨울대로 뭐 썰매 탈 수 있어도 좋고, 여름에는 수영할 수 있어도 좋고, 이렇게. 딱 잘 맞네. 이렇게 파는 것도 있는데 사이즈에 맞는 게 없더라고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맞춰가지고 이렇게 직접 만드는 거죠. 깔끔하고 보기 좋죠?
네. 그럼 이거는 드시는 거예요? 반찬으로?
예, 이제 점심 때 먹으려고.
드시는 거는 거의 다 여기서 조달을 하시겠네요?
예, 거의 밭에 심은 거 가지고 거의 다 이제 뭐 겨울에는 이제 가을에 김장 해놓은 건 겨울에 먹는 거고, 이제 이름 보면은 이제 채소보다는 산나물이 먼저 나니까 뭐 취나물 같은 거 일찍 나거든요. 머위 손질인 게 일찍 나고, 그다음에 가을이 되면 이제 가을 채소가 있고, 1년 내내 아무튼 사람이 먹고 살게끔 스케줄 스토리가 쫙 이렇게 돼 있네.
있겠네, 이 정도면. 자, 저쪽에도 호박도 하나 딸라고. 나중에 커져요, 이게.
지금 따도 돼요?
지금 푸드박으로 먹을 때는 이맘때 따면 딱 좋죠. 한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렇게 먹거리는 이렇게 땅이 많은 면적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.
제가 해주세요.
아주 간단 명료하게 해요. 나한테는 심심한 게 기본이야. 기본. 기본 모드가 심심한 건데 안 심심한 게 뭐지? 재미있는 게 안 심심한 건가?
보통은 네.
재미있는 게 안 심심한 거? 난 재미 하나도 없어도 아무렇지도 않던데? 근데 심심해도 괜찮더라고. 불을 밝히는 건 내 마음을 밝게 하는 그 바람으로, 맑은 물을 올리는 것은 내 마음이 맑게 되기를 바라는 이제 의미에서 맑은 물을 올리는 거고, 향을 올리는 것은 내 마음이 자비롭고 향기로워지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향공양을 올리고.
사람들이 나는 이렇게 좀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들어서 슬픔이 왔다, 그 고통이 왔잖아요. 사실 그게 이제 마치 구름이 흩어졌다 반드시 사라지는 것처럼 꿈과 같은 것인데 그게 무상한 거잖아요. 그것만 잘 이해를 해도 나한테 지금 닥치고 있는 이런 고뇌나 이제 괴로움이 사라질 것이라는 사실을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, 이 경에 나오기를 모든 것은 무상하다고 했지. 그럼 이 괴로움이 무상한 것인가? 영원한 것인가? 당연히 무상하지. 그럼 이거 놔두면 사라지겠지. 거기까지만 마음 먹어도 이 괴로움이 확 줄어들어요. 또 모든 것은 이렇게 다 지나간다. 그것만 이렇게 잘 이해를 해도 삶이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.